생각하는 즐거움 생각유희 수학학원 고등부 팀장 유상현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상원고 십팔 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꿈에서 본 것 같죠, 여러분? 요거 요거. 네, 제가 이십삼 년 개남고 문제에 있던 거 그 문제 그대로 가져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아니고, 어, 작년도 수능 특강, 이십삼 년도 수능 특강에 있었던 문제들은 학교에서 많이 퍼온 거고요. 자, 같이 한번 해볼 거니까 그때 했던 거니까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고, 다 듣고 나서도 꼭 다시 한번 풀어보고, 그리고도 잘 안 된다면 그 앞에 개남고가 다시 한번 찾아서 확인하신 다음에 연습 잘 되었는지 꼭 체크하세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자, 가가 n세타는 이분의 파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리고 나를 보면 코사인 영의 제곱부터 시작해서 코사인 엔 마이너스 일 세타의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범위가 십하고 십이 사이에 있다 아니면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건데, 센스 있는 여러분이라면 얘를 딱 보자마자 아, 이 친구는 그냥 일이구나 라는 거 보자마자 아실 수 있을 거라, 전체에서 일을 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구가 되고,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이 세타 플러스 땡땡땡땡 플러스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그리고 코사인 제곱 엔 마이너스 일 세타인데 제가 그거를 그냥 n세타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정리하고, 그리고 전체에서 또 일을 뺀 거랑 똑같은 거라 했으니까 얘가 십일이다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할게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이거죠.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친구를 봤더니 여기 있는 n세타가 뭐야? 구십 도니까 아, 각도의 합이 구십 도면 역각 공식에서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뀔 거라, 아, 이 녀석과 이 녀석이 합이 구십 도가 되려면 여기다 세타를 써주면 이 둘의 합이 구십 도가 될 거고, 그렇다면 코사인은 뭐로? 사인으로 바뀔 거니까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죠? 자, 아, 이렇게 된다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친구랑 얘랑 만나면 일이 될 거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친구도 똑같이 구십 도 공식 사용하면 코사인 제곱 이 세타랑 사인 제곱 이 세타가 만나게 되면서 얘네가 이제 일씩 만들어질 텐데, 보시면 여기가 구고 여기가 십일이니까 아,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정수는 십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그렇다면 여기 하나당 일씩 일씩 만들어진다면 둘씩 한 세트니까 스무 개가 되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전체의 개수가 스무 개다라는 이야기는 이 친구가 코사인 제곱 엔 마이너스 일 세타니까 아, 엔 마이너스 일까지가 스무 개다라는 이야기가 될 거라서, 아, 어렵지 않게 우리는 n이 그러면 이십일이겠구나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n이 이십일이면 얘가 딱 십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럼 봐봐.
그럼 여러분, 얘가 만약에 구가 되려면 이게 열여덟 개만 되니까 n이 십구면 구가 될 거고, 얘가 만약에 십일이 되려면 얘가 스물두 개여야 되니까 n은 이십, 이십삼이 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스물두 개여야 되니까. 아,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건 역시나 구와 십일은 안 될 거라, 그럼 이십인 경우와 이십이인 경우는 어떨까요? 가 궁금할 텐데, 이거 어떻게 체크하시면 되냐면 얘가 이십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열아홉 개가 될 테니까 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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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면 가운데 딱 한 개가 남겠죠. 그럼 가운데 남는 그 친구가 누구냐면 n에 이십을 넣으면 여기는 십구 세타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십구 세타랑 세타의 가운데 있는 친구는 당연히 누구야? 아, 코사인 제곱 십 세타가 딱 가운데 들어오는 친구고, 얘를 제외하고는 다 짝꿍이 맞을 거니까, 아, 요 녀석이 요 녀석이 이십일일 때니까 딱 맞아 떨어지는 거니까, 아, 얘가 몇인지만 알면 하나하나 하나 만난 다음에 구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요 놈인 경우가 맞는지만 체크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봐봐. <laughs> 그러면 이거에다가 잘 봐. 이렇게 할게. 플러스 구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이 친구도 그냥 만들어 놓고 갈게요. 이십이니까 집어넣으면 이십일 되는 거라, 세타랑 이십일 세타 만나면 이십이 세타 될 거고, 가운데 있는 거, 아, 코사인 제곱, 음, 이십일, 이십일, 이십이, 십일 세타다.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다가 더하기 여기에 있는 친구니까, 아, 열 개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열 개 한 세트 가운데 하나 남는 거니까. 자, 그럼 요것만 좀 체크해 볼 건데 어렵지 않아요. 왜? n이 이십이라면, 아, n이 이십이라면 여기에 이십이 들어가는 거니까, 아, 이십 세타에 해당하는 친구가 이분의 파이인 거고, 그렇다면 십 세타에 해당하는 친구가 사분의 파이가 될 테니까, 아, 여기 있는 이 친구 코사인 사분의 파이일 거라, 아, 제곱하면 사분의 파이 루트 이분의 일이고 제곱하면 얘가 이분의 일이 될 거라, 아, 요 범위 안에 잘 들어오겠구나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 같은 맥락에서 이 친구도 체크해 볼 건데 n이 이십이니까 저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십이 세타가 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렇다면 십일 세타가 사분의 파이가 될 거라, 아, 여기가 또 사분의 파이가 될 거니까 이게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구 점 오, 얘는 십 점 오니까 당연히 이 안에 쏙 들어오게 될 거라, 아, 예상했던 대로 요놈, 요놈, 요놈이 가능한 친구가 될 거고, 그때 모든 n값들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아, 일씩 늘어나는 아이라 가운데 거 세 배 해주면 될 거라, 아, 몇이야? 육십삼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들을 다 더하면 육십삼이 되겠다. 이렇게 하고 게임 끝내면 되겠죠. <clears throat> 쌤이 목이 쉬어서 아마 좀 차분하게 들릴 텐데, 어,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 앞에 했던 거랑 다 겹치니까 꼭 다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좋아요, 여기까지 합시다. 뿅.